겨울이오면 해발 이천칠백 미터의 마운틴 피뇨스 정상은 눈으로 쌓인다. Los Angeles에서 차로 약 한 시간 반, 접근성은 놀라울 만큼 좋다. 굽이굽이 오르는 산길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정상 부근 주차장에 닿는다. 차에서 내리는 순간 남가주의 일상은 뒤로 물러나고 차가운 공기 속에 일찍 썰매를 타러 온 가족들이 여럿 보인다. 정상으로 이어지는 주요 트레일은 경사가 완만하다. 겨울 하이킹이 처음인 초보자도 비교적 부담 없이 걸음을 옮길 수 있다. 숲길과 능선이 번갈아 나타나며 리듬을 만들고 눈 덮인 능선에 서면 시야는 한순간에 열리며 남가주의 산맥과 멀리 사막 지형까지 시원하게 펼쳐진다. 이 개방감이야말로 마운틴 피뇨스 겨울 산행의 백미다. 주차장에서 정상까지는 약 삼 마일 정도. 겨울철에는 항상 눈이 있으므로 micro spike, crampon, 그리고 선글라스, 장갑과 모자, 두터운 자켓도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한다. 정상에 서면 운무로 덮인 세스페 야생구역이 내려다 보인다. 이곳에 거주했던 추메시 원주민들은 거대한 콘도르를 이생과 영생의 세계를 오가는 성스러운 영물로 여겼다고 한다. 자녀들과 함께 눈썰매를 타고 picnic을 즐길 수 있는 마운틴 피뇨스는 드라이빙, 눈산행에도 더없이 좋은 겨울 여행지이다.